순정 언니가, 아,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이 하도 간곡하게 나한테 부탁을 하셔서 내가 정말 어쩔 수 없이 수락을 하긴 했어. 어? 대답 안 해?
네.
그래. 응. 근데 네가 이제 앞으로 나랑 같이 살려면은 저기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
네.
응. 내가 굉장히 깨끗한 사람이거든. <laughs> 어, 거의 내 결벽증에 가깝지. 그러니까 너는 내 룸메로서 굉장히 청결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.
저 이모님.
응? No, no, no. 이모님 no. 언니라고 불러 그냥.
저 언니. 아니, 이 방 원래부터 좀 지저분하던데.
아, 그래. 그건 좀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? 네가 만약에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면 네가 더 깨끗해지도록 청소를 하면 되겠지. 그지? 오케이.